안녕하세요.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 팀장입니다. 최근 수도권 전반에 걸쳐 분양가 상승 흐름이 지속되면서 수요자들의 시선은 단순한 가격 경쟁력이 아닌 합리적인 가치를 갖춘 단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특히 쾌적한 주거 환경과 미래 가치까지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단지는 시장에서도 높은 선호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녹지 접근성을 갖춘 이른바 공세권 아파트는 실거주 만족도는 물론 프리미엄 형성 측면에서도 유리한 조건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쿼드러플 역세권이라는 희소한 교통 입지와 안정적인 투자 value를 겸비한 보라매 파르크힐 아파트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보라매 파르크힐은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삼백사십사 다시 칠십팔 번지 일원에 조성되는 공동주택으로 지구단위계획구역에 포함되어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도시 개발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총 대지면적은 약 삼만 오천육백칠십팔 제곱미터에 달하며 연면적은 십이만 팔천구백삼십이 점 이칠 제곱미터로 설계되어 도심 내에서도 보기 드문 대단지 규모를 자랑합니다. 건폐율은 사십이 점 오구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삼십 점 칠팔 퍼센트로 설정되어 사업성과 주거쾌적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건축 규모를 살펴보면 지상 최고 이십이 층, 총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며 공동주택은 총 칠백육십팔 세대가 공급됩니다. 주차 공간 역시 총 구백칠십 면으로 계획되어 세대당 주차 대수가 넉넉한 편에 속하며 출퇴근 시간이나 주말에도 주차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L자형 주동을 중심으로 남향 위주의 배치를 적용해 채광과 일조권을 극대화했으며 동간거리도 충분히 확보해 세대 간 간섭을 줄였습니다. 마주보는 동이 적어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유리하고 단지 중앙부를 따라 통경축이 조성되어 바람길이 확보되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완성했습니다. 단지 외곽을 따라 완충 녹지를 조성해 도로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했으며 지상에는 차량 통행을 배제한 보행자 중심 설계를 적용해 안전성과 개방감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단지 곳곳에는 어린이 놀이터, 소규모 광장, 운동시설과 조경 공간이 배치되어 입주민들의 일상 속 여유와 휴식을 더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지엑스룸을 통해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고 작은 도서관을 마련해 단지 내에서도 독서와 학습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까지 갖춰 맞벌이 가정이나 어린 자녀를 둔 세대의 양육 부담을 덜어주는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평면 구성은 전용 면적 오십구와 팔십사로 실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위주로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팔십사 타입은 A, B, C 세 가지로 세분화되어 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이 중 팔십사 에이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뛰어난 통풍과 채광을 자랑하며 디귿자형 주방을 통해 효율적인 가사 동선을 구현했습니다. 넉넉한 드레스룸과 수납 공간 역시 실용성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two bay 타워형 구조로 공간 분리를 중시하는 세대에게 적합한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안방과 자녀방 사이에 복도를 배치해 사생활 보호가 용이하며 팬트리와 드레스룸 등 수납 공간도 충분히 확보되었습니다. 입지 여건을 살펴보면 보라매 일대는 다수의 지역주택조합 사업이 진행되며 주거지로서의 가치가 빠르게 재평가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인근의 신축 아파트 단지가 잇따라 들어서며 생활 인프라도 함께 개선되고 있어 향후 정주 여건은 더욱 좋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보 약 십삼 분 거리에 롯데백화점이 위치해 있으며 하나로마트를 포함한 대형마트와 다양한 상업시설이 가까워 일상적인 쇼핑이 편리합니다. 역세권 상권도 잘 형성되어 외식이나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도보 십 분 내외로 보라매 병원에 접근할 수 있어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누릴 수 있으며 대규모 녹지 공간인 보라매 공원이 인접해 산책이나 휴식, 여가 활동을 즐기기에 최적의 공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한 편으로 반경 오백 미터 내에 대림초와 문창중이 위치해 안전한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강남중, 당곡중고교 등 다양한 학군이 밀집해 있습니다. 주변 학원가도 잘 형성되어 있어 사교육 환경 역시 풍부합니다. 교통 여건을 보면 도보 오 분 거리 내에 보라매역을 포함한 총 네 개의 역을 이용할 수 있는 쿼드러플 역세권 입지를 갖췄습니다. 지하철 이칠호선과 신림선 이용이 가능해 여의도 아이비디, 지벨리, 도심업무지구 씨비디 등 주요 업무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나 직장인 수요도 꾸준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개발 호재를 살펴보면 노량진 뉴타운과 장승배기 종합행정타운 개발의 직접적인 수혜지로 꼽히며 신안산선과 서부선 개통 예정 등 광역교통망 확충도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해 볼 때 보라매 파르크힐은 현재의 주거 만족도는 물론 중장기적인 미래가치 측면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 단지로 판단되었습니다.